살다 보면 생겨나는 다양한 법적 분쟁, 솔로몬의 지혜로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솔로몬데이 진행을 맡은 정은경입니다. 여러분 혹시 올해 초에 개봉한 시민덕희라는 영화 기억하시나요? 보이스피싱으로 전 재산을 날린 여성이 조직을 끝까지 추적해 검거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고 해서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국내 보이스피싱 범죄는 영화 속 주인공처럼 평범한 우리의 주변에 만연해 있고 그 피해 규모도 상당한데요. 오늘은 알고도 당한다는 보이스피싱 현황부터 대처법까지 정은영 변호사님 모시고 꼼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보이스피싱, 이 단어의 정확한 뜻이 뭔가요?
예, 피싱은 이렇게 낚는 거잖아요.
네.
낚시하는 거잖아요. 이 보이스피싱이라는 것은 휴대폰이나 뭐 전자통신기기를 이용해서 사람을 속이는 거죠. 속이고 협박해서 돈을 송금하도록 하는 범죄를 의미하는데요. 개인정보를 알아내서 돈을 송금하고 이체하도록 하는 범죄를 의미하고, 개인정보라는 프라이빗 데이터, 그리고 낚시라는 피싱의 합성어를 보이스피싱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하긴 요즘에 워낙 보이스피싱 범죄가 다양해지고 많아서 예전에는 우리 부모님 세대 분들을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요즘에는 저희 같은 젊은 세대 분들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 아마 변호사님께서도 이런 전화는 받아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저도 사실 저의 개인정보, 뭐 휴대전화 같은 경우에도 많이 노출이 되어가지고 전화가 많이 오는데, 근데 저는 또 이제 광고 전화를 조금 차단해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네. 네.
<laughs> 그래서 실제로 받지는 않고, 아, 이 전화가 뭔가 좀 문제가 되는 전화다라는 게 이렇게 확인이 된 전화 많이 이렇게 저한테 오는 편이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뭐 문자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오죠. 그 보이스피싱과 연동되는 것 같은 문자, 링크를 클릭하면 개인 정보가 다 털릴 것 같은 그런 문자도 많이, 예, 받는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네. 근데 저도 사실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오히려 좀 피해가 되는 게 예전에는 저희가 어떤 특정한 번호로 오는 번호는 받지 마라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걸 너무 잘 아셔서 그런 건지 진짜 일반 우리 휴대전화 010으로 오는 경우도 있어서 만약에 내가 진짜 중요한 전화인데 놓치는 경우도 있을까 봐 받았다가 좀 이상해서 저도 그냥 끊어버린 적도 있긴 있었거든요.
네네. 음. 네. 음. 네네네.
근데 이렇게 날로 범죄가 사실 그럼 안 되는데 수법이 진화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국내 보이스피싱 범죄 현황 얼마나 심각한가요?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은 굉장히 지금 꽤 수년간 지속적으로 신고 건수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2018년도부터 2022년까지의 이제 합계를 한번 통산해 보니까 보이스피싱으로 입은 금액이 5년간을 추산해 보니까 1조 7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피해 건수가 총 22만 건에 달한다고 해요. 계속 날이면 날마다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오히려 우리가 더 조심을 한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사건이 늘어나는 거는 그만큼 보이스피싱의 유형이 많아졌다라는 것도 아닌가 싶은데요.
네네.
어떤 유형들이 있나요?
이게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보이스피싱이면은 보통 이제 보이스피싱범이 범죄를 이끌어내는 게 결국 대출을 쉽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대출 사기형, 이 첫 번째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그리고 검찰이다. 내가 검찰 또는 수사기관인데 잘못 정보가 도용이 돼서 너는 당신이 문제가 되고 있다 라고 하면서 기관을 사칭하는 경우가 두 번째가 있을 겁니다.
음, 네네. 아, 네.
또 이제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해서 휴대폰이 부서졌는데 어디로 돈을 보내줘 라는 그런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그런 메신저 피싱도 요즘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네네네.
제가 최근에 한 사례를 보니까 모르는 번호가 이렇게 전화가 오면 그냥 이제 받게 되잖아요.
음, 네. 네.
특히 010으로 전화가 오면은 누군지 모르니까 받게 되는데 전화를 딱 받았을 때 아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네네. 그쵸. 상대방이요?
상대방이. 예.
네.
근데 상대방이 전화를 걸었는데 들었을 때 아무 얘기를 안 하니까 여보세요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여보세요 하고 얘기를 하면 그게 요즘은 이제 딥페이크라고 해서 그 목소리, 내가 여보세요 하는 그 목소리가 딥페이크로
아, 네. 음,
가공을 해서 나의 가족들에게 내 목소리 여보세요 얘기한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나랑 똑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범죄 이용한다든지 그런 경우들도 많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네네. <gasps> 네. 어,
그래서 전화를 받았을 때 아무 말도 안 하면은 아무 말도 하지 마셔라 <laughs> 라는 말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아, 사실 이렇게 딥페이크 목소리를 복사하는 거잖아요.
예. 네.
저는 이거 예전에 영화에서 봤던 것 같거든요. 그 톰 형이 나오는 <laughs> 영화에서 이런 것 보면서 와, 진짜 신기한 기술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런 기술이 우리의 실생활에 그리고 범죄에 악용될 거라고는 사실 상상도 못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그리고 저는 앞서서 변호사님이 말씀해주신 여러 가지 유형 중에 제가 최근에 SNS를 통해서 들었던 범죄 유형도 하나가 집으로 택배가 제가 뭐 알 수 없는 택배가 도착을 해서 이게 뭐지 하고 나는 뭐 이런 게 시킨 게 없는데 해서 그 뭐 발신자에게 연락을 하면 뭐 잘못되었으면 다른 주소를 알려주셔야 되거나 아니면 신상을 알려주셔야 뭐 조회가 가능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름 알려주세요.
음. 음.
이미 주소는 알고 있으니까 뭐 주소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내 스스로가 나의 신상을 말하게 그렇게 네, 유도를 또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개인정보를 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수법이 많아서 우리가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주의를 한다고 해도 우리가 이렇게 보이스피싱을 당하고 나면 어쨌든 피해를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날이 갈수록. <laughs> 음. 그렇죠. 예.
내가 돈을 송금했건 어떠한 나의 물건을 송금을 했건 돌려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범인이 잡혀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왜 그런 걸까요?
네. 그러니까 범인이 잡힌 거랑 피해 금액을 변제받는 것은 좀 다른 문제예요. 왜냐면은 그 범인이 잡힌다는 것은 형사 처벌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아,
뭐 사기죄 또는 뭐 여러 가지 관련 범죄에 대해서 그 처벌을 범인을 검거해서 그 재판을 해서 처벌을 받게 되는데, 근데 돈을 이제 피해 회복을 하는 것은 그 사람, 내가 이제 그 사람에게 그 피해를 당한 금액을 돌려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네,
근데 그 사람이 이미 그 돈을 다 써버렸다. 없다.
네,
하면은 그거를 그 사람한테 받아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결국 돌려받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네, 음,
그 돈을 다 썼는지 뭐 다른 데에 숨겨놨는지 알 수는 없지만 다른 데 숨겨놨다면 그 숨겨놓은 돈을 찾아서 그 돈을 받아야 될 텐데 그것도 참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이게 피해 금액 돌려받기가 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근데 영화를 봐도 그랬고 이렇게 검거를 하는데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렸던 것 같거든요.
음.
혹시 변호사님께서도 이렇게 실제로 보이스피싱 관련 사건을 맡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보이스피싱이 워낙 그 범죄가 너무 이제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피해자 쪽을 맡아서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을 당한 피해자 쪽을 맡아서 뭐 민사소송 또는 이제 고소를 진행해 본 경우도 있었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굉장히 폭넓은 범죄 유형인데 이제 주범이 있어요.
네.
주범.
네네. 그렇죠.
주범이 있고 주범의 지시를 받는 이게 종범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의 역할을 담당하는 하나의 역할을 담당했던 자기도 모르게 담당한 방조범을 제가 대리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아, 방조범. 네. 네.
변호를 한 적이 있었어요. 거의 이제 갓 대학생이 돼가지고 아르바이트 구하는 중에 아르바이트가 뭐 이제 비대면으로 회사에서 아르바이트생을 구했는데 거기서 이제 며칠만 하면은 하루에 일당 한 10만 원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일을 했는데 그 서류 작업을 처음에 한다라고 해서 했더니 나중에 갑자기 급하게 사람이 필요하니까 어디에 심부름 좀 해달라 라고 해서 갔더니 그게 돈을 이제 보이스피싱 전달책으로서 돈을 받는 그런 경우였던 거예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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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아. 음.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범죄라고 생각을 안 하고 만약에 범죄를 저지를 것 같았으면 뭐 좀 숨기기도 하고 이렇게 했을 건데 전혀 그런 거 없이 다 노출된 상태로 돈을 이렇게 수령을 했던 경우에 해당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1회에 해당이 됐기 때문에 뭐 무죄가 나온 경우도 있었고요.
네네. 네. 그쵸. 음. 네. 네네.
그래서 이게 보이스피싱을 뭐 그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해서 모두 다 똑같이 사실 뭔가 평가받긴 좀 어려운 것 같은 게 정말 이제 잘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요.
어. 그쵸. 네. 음.
예. 근데 알고 하면 정말 큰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이걸 잘 모르니까 아마 좀 찾아봤는데 방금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역할 분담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총책, 뭐 지시책, 뭐 혹은 수거책, 감시하는 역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던데 사실 제가 궁금했던 것도 그거였어요.
네, 네, 네. 네.
만약에 이렇게 잡혔을 때 뭐 내가 어떤 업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떤 걸 담당했느냐에 따라서 형량이 좀 달라지는지도 궁금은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모르고 당하는 아르바이트, 말 그대로 고수입 아르바이트를 노리는 이런 아르바이트 구하는 사람들에게 이 범죄에 가담하게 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해서 이게 좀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10대들에게까지 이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 건가요?
뭐 이게 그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서 아르바이트를 많이 찾게 되잖아요. 특히 뭐 수능 이제 치고 나서 시간이 많으니까 뭐 단순 그 뭐 여행 경비를 벌자 막 그런 목적이 될 수 있고 또 생활비를 벌고 싶은 목적이 될 수도 있고.
네. 음. 네. 아, 맞아요. 네. 네네.
근데 요즘 시급이 뭐 10,000원이잖아요.
네.
하루 한 시간 열심히 일하면 10,000원인데 어떤 아르바이트는 하루에 쉽게 어렵지 않게 뭐 한 10만 원 벌 수 있다.
음. 네.
또는 20만 원 벌 수 있다.
음.
라는 아르바이트가 있으면 혹하게 되잖아요.
그쵸.
사회 경험이 없으니까 혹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지난달에 이제 11월 13일에도 19세인 청소년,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뭐 아마 수능 치고 막 그런 청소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수능 치고 했던 그런 청소년 A 씨가 1억 2천만 원짜리 수표를 은행에 가서 입금하려다가 그 검거가 된 사건이 있었거든요.
네. 음. 네.
이게 보니까 범죄 조직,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의 지시에 따라서 어디로 보내라 라는 송금 지시를 받고 그 거기 그에 따라 이행을 하다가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느낀 그 수사기관에서 체포를 해가지고 검거가 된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음. 네.
이게 결국 그것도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돈을 송금하면 된다라는 일을 시켰더니 그 일을 맡아서 결국 하는 게 그 19세 청소년이었던 거죠.
음. 음. 네.
시키는 사람들은 나서지 않거든요. 본인을 드러내지 않아요. 시키기만 합니다. <laughs> 예,
지시만 하는군요.
그래서 그런 조직들이 굉장히 점조직화되어 있고 또 그 본체는 중국이나 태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에 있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음.
참 검거가 어려워요. 제가 최근에 했었던 그 형사 사건 중에서도 그 보이스피싱 조직원이 주범이 검거가 된 거예요. 근데 그게 검거가 된 게 그 사건이 일어난 게 2013년 사건이었는데 검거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건이 2024년에 재판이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네. 10년이 걸렸네요.
그래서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검거를 하는 게 쉽지가 않고 검거가 안 되면은 결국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피해 회복을 또 받기가 너무 어렵게 되는 거죠.
맞아요.
예.
말씀해 주시는 거 듣다 보니까 우리 아직 사회생활이 많이 경험이 없는 학생들이 좀 많이 위험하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우리가 한 번쯤이라도 뭐 회사 생활을 해봤더라면 코로나 시대부터 비대면 수업이 조금 익숙한 학생들이라면 아, 요즘에는 이렇게도 하나 보다라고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너무 당연하게 그냥 받아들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보이스피싱 범죄가 우리나라에서만 국한된 사건은 아닐 텐데 혹시 외국에서는 이런 사건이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만약에 이런 사건이 있을 때 외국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이게 사실 보이스피싱이 우리도 이제 중국에서 많이 이렇게 오시잖아요.
네. 네네.
<laughs> 그 범죄 조직들이.
네네.
중국도 이렇게 보이스피싱이 워낙 만연해서 이런 그 중국에서는 형법이랑 네트워크 안전법이라는 법을 제정을 해서 보이스피싱과 같은 이제 범죄 피해에 대해서는 조금 더 그 별도의 특별법을 제정하기도 하고 해서 그 편취한 재산의 액수가 크면은 가중처벌하도록 하는 규정을 별도로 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일본도 이런 보이스피싱이 굉장히 많이 그 증가하는 추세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고령자가 많잖아요.
네네. 네.
고령자가 많은데 그러니까 보이스피싱에 보통 피해를 당하는 사람이 85% 이상의 고령, 65세 이상의 뭐 고령자일 정도로 이제 고령자의 피해가 많아서요.
네.
그 ATM 기계를 통해서 돈을 인출하거나 할 때 고령자가 인출을 하게 되면은 고액을 송금하게 될 때 그걸 제한하는 법을 마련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조금 보이스피싱 방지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렇게 뭐 규정이 심해지고 엄벌을 처한다고 해도 우리가 이걸 피할 수가 없는 게 정말 말도 안 되게 교묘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예전에는 그냥 전화? 뭐 송금? 이 정도였다면은 이제는 언제 나의 이 신상이 뭐 알려졌는지도 알 수 없게 정말 교묘한 방법으로 새로운 수법이 자꾸 나오는 것 같은데 요즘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은 알면 좋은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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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laughs> 많이 있어서 사실 저도 알지 못하는 <laughs> 그런 범죄들이 너무 많은데, 또 최근에 조금 그 많이 일어났던 것이 우리가 그 보통 당근 마켓이나 그 직접 거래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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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직거래를 하는데도 이런 보이스피싱과 관련된 그런 신종 그 보이스피싱 수법이 있는 게
네. 아, 네.
그렇게 하는 게 요즘 이제 뭐 핑돈이라고 해가지고 예, 그런 제3자 사기, 뭐 파밍 사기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오, 네네.
굉장히 뭐 이해하기도 어려운 그런 범죄들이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돈을 이런 경우도 있어요. 돈을 그 송금을 해야 되는데 보이스피싱 범죄자가 돈을 받을 때 다른 계좌로 받게 해서 그 사람의 계좌로 돈을 보내도록 해서
네. 네. 네.
보이스피싱의 피해 금액을 다른 사람의 계좌로 보내도록 해가지고 그럼 피해를 당한 사람이 선량한 사람의 계좌를 묶어주세요.
음. 그쵸. 음.
금융감독원에 묶어주세요라고 신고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선량한 사람의 계좌 그냥 묶여버리는 거예요.
아, 아, 그렇네요.
그럴 경우에는 이 통장이 범죄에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입증을 해내야 되거든요. 그게 한 2, 3개월이 걸려요.
음.
그 통장을 못 써요.
그럼 그때 동안은, 그러면 피해자가 두 명인 셈인 거네요?
<laughs> 네네네. 예. 그렇게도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해놓고 내가 뭐 그 통장 빨리 풀어줄게. 돈을 달라.
네.
그런 수법도 요즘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수법이 있기 때문에 일일이 나열하기도 참 어려운 그런 수법들이 있어서 만약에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뭐 인터넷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 주위에 한번 그 의견을 구해보시고 뭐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요즘에는 보이스피싱은 사실 몰라서 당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우리가 주의를 했음에도 만약에 내가 보이스피싱을 당하게 된다면 사실 많이 당혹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를 것 같은데 우리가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혹시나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 어떤 것부터 해야 되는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이게 굉장히 뭐 여러 가지로 조금 이제 준비를 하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로 이제 이 보이스피싱에 송금을 했다면, 보이스피싱 당해서 어느 계좌로 송금을 했다면 그 계좌를 지급 정지해달라는 요청을 시급하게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해당 금융사에다가 피해 구제 신청을 해야 되고요.
네.
또 금융감독원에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네.
거기에 뭔가 접속해 놓으면은 개인정보가 좀 노출되는 게 줄어든다고 해요. 그런 것들을 미리 이제 사전에 신고를 해 놓으시는 시스템에 등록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거 휴대폰 같은 경우에 요즘 휴대폰을 이용해서 나도 모르는 대출을 받고 그 대출을 받아서 변제를 못하면 결국 피해 본인이 다 변제를 해야 되는 그런 피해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휴대폰의 명의 도용을 방지하는 그런 폰 개설할 때 휴대폰 명의 방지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다 가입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건 어디서 하냐면 정보통신진흥협회의 엠세이퍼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은 내가 만약에 개설을 하지 않은 휴대폰, 내 명의 휴대폰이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만약 그런 게 있다면은 바로 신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런 절차들을 하실 수 있고, 또 요즘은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좀 보호하는, 개인정보를 보호하거나 뭐 피싱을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많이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어쩔 수 없이 막 이렇게 보이스피싱 가족분들이나 뭐 지인분들에게도 보이스피싱 전화가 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딥페이크다 뭐다 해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나는 내가 돈을 빌릴 일이 없으니 <laughs> 다 거절해도 된다라고 사전에 먼저 <laughs> 알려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휴대폰이 아니고 신분증 같은 것도 분실하셨을 때는 무조건 분실했을 때 빨리 재발급 받고 나서 다른 휴대폰이랑 기존의 이제 신분증과 연동된 뭐 공인인증서 같은 건 다 폐기를 하셔야지 안전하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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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사고를 당했을 때, 내가 사기를 당했을 때 빠르게 조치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사실 예방을 할 수 있다면 제일 안전하고 좋은 거죠. 우리가 안전 예방 많이 알고 있는데 보이스피싱도 예방을 할 수 있나요?
네, 뭐 개인정보를 일단 제공을 많이 노출을 하지 않는 게 가장 큰 예방 방법이죠. 왜냐하면 다 개인정보를 통해서 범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네.
어떤 이제 거래를 할 때도 곧바로 입금을 해라.
네.
시급하게.
네.
그렇게 하면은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출처가 이제 불분명한 링크 같은 게 오는 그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클릭하지 않는 것을 <laughs> 추천해드리고, 이게 그 정당한 링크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그 문자 메시지의 링크를 인터넷 사이트에 한번 검색해 본다면, 아, 이게 다른 범죄에 사용되는 링크다, 클릭하지 마세요, 이런 안내들도 많이 뜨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확인 작업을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사실 지금도 이런 범죄를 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현금 다발을 기존의 대출을 상환을 해줄 테니 현금을 주면은 빨리 처리를 해주겠다 라고 하면서 정말 대출이 시급한 사람들에게 악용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시민덕희 영화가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네, 네.
정말로 좀 형편이 어려운데 대출이 필요한데 대출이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대출 수수료를 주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발생한 건데, 어느 금융기관도 현금으로 돈을 대출금을 변제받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점을 꼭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현금으로 돈을 달라고 하면은 무조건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요즘 사실 우리나라 부동산 많이 들썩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잘 모르니까 뭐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연말에는 뭐 대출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연초가 되면 은행에서도 대출 규제가 조금 풀릴 수도 있다라고 저는 뭐 들은 것 같기는 해요. 그게 내년에 돼봐야 알겠지만 그러면 이제 뭐 부동산 때문이든 뭐 때문이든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그때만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 그때 내가 다른 대출금 상환 때문에 뭐 이러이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게 또 보이스피싱일 수도 있다. 내가 만약에 급한 상황이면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미리 알아두시고 인지를 하시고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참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우리 끝으로 보이스피싱 피해자분들께 당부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보이스피싱은 사실 아무리 조심해도 한순간 이게 범죄 피해자가 되실 수 있는 그런 범죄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피해를 당하셨다면 지체 없이 수사기관에 신고를 하시기를 요청드리고, 또 피해 변제를 받으려면은 최대한 빨리 지급정지 신청을 하셔야 그 피해를 최대한 많이 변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오늘은 법망을 피해 날로 치밀해져가는 피싱 범죄, 보이스피싱의 실체부터 대처 방법, 그리고 예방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알고도 당한다지만 그래도 대비는 하는 게 좋겠죠. 오늘 알려드린 대처법 꼭 기억하시고 내 주변 가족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갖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은영 변호사님, 오늘도 중요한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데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